고반발 비거리. 도대체 뭐가 제일 멀리 나가지? 진정한 고반발을 가리는 공개 비거리 테스트. 놀라운 결과, 확실한 차이. 고반발 볼 중엔 볼빅 마그마가 최고. 비거리 넘버원 볼빅 마그마.
안녕하세요, 최운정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저만의 그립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프로와 아마추어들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요, 생명선에 그립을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는데요. 저도 전에 이 방법을 사용해 봤는데 그립이 많이 흔들리는 걸 느꼈어요. 그립을 잡으면서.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던 중에 손가락 마디에 그립을 이렇게 놓고 쥐는 방법을 사용해 봤어요. 그런데 이렇게 그립을 잡게 되면 생명선에 놨을 때보다 그립을 잡았을 때 조금 더 굳은 살이 덜 생기고요. 조금 더 견고하게 흔들림 없이 18홀 내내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 차이점을 느껴보세요.